한국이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의 환경사회 지배구조 ESG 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1등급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뭘 잘했다고 하거나 뭐 1등급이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기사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laughs>
아, 난 진짜 대한민국의 언론을 얼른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언론이 없어요.
일단 기사에 거의 안 나오거든요.
예, 예. 우리나라 언론이 없어.
그래서 제가
다 토외 언론이야. 토착 왜구 언론이야.
나와도 저 이렇게 뭐 이상하게 나오고 하는데 오늘 그 신문 기사에서도 보면 거의 잘 없어요.
아,
보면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제가.
아.
자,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가 18일, 현지 시간 18일 전 세계 144개국에 대한 ESG 평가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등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중요해졌잖아요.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금융기관의 주요 투자 결정 지표로 이게 사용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한국이 최고 등급인 1등급을 받았다는 소식, 조선비즈 소식입니다.
무디스 한국 ESG 1등급 평가, 미국 2등급, 중국, 일본 3등급. 한국은 각국의 ESG 수준이 국가 신용등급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점수에서 1등급에서 5등급 중 최고인 1등급을 받았다. 1등급은 ESG 수준이 높아 국가 신용등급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의미다. 2등급은 특별히 우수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아 신용 영향이 중립적이란 뜻이고 3등급은 다소 부정적, 4등급은 부정적, 5등급은 매우 부정적이다.
자, 보면 긍정적으로 한 게 11개국입니다. 한국, 뉴질랜드, 덴마크, 독일, 룩셈부르크, 스웨덴, 스위스, 싱가포르, 아일랜드, 맨섬, 오스트리아 이렇게 긍정적.
결국 독일이랑 우리 빼놓고 나머지 국가들은 뭐 규모 자체도 네, 우리랑 비교가 안 되는 국가들이네요.
네. 작은 규모죠. 네. 그리고 이 무디스는 우리나라를 선진국 중에 긍정적인 1등급 이렇게 해가지고 최상위에 올려놨습니다. 네.
긍정적도 아니고 선진국 중에 우리 선진국이었어.
네, 선진국 중에. 네.
야, 우리 그동안 너무 겸손했다. 우리 하도 언론이 그래갖고 우리 개도국 수준인 줄 알았잖아.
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망한 줄 알았는데.
응. 응.
자, 그리고 뭐 중간 중립적. 미국, 영국, 호주, 프랑스, 캐나다, 네덜란드, 노르웨이, 벨기에, 스페인, 핀란드, 홍콩 등 20개국입니다.
우리 아시아 1위야.
네.
다 깔았네.
어?
중국하고 일본이 어디 갔지? 네, 일본 부정적, 다소 부정적 3등급입니다.
잘 받았다 3등급도 너도.
일본, 그리스, 몰타, 이스라엘, 이탈리아, 포르투갈 이렇게 6개국.
네. 야, 일본, 그리스, 이탈리아는 정말 <laughs> 얘네 선진국 아니라 얘네들을 이 중진국 밑으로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가 이탈리아 제꼈잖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니들이 이제 G7에서 탈퇴하고 그냥 우리가
우리가 들어가야 돼?
우리가 가나?
들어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확대할 필요 없이 자리 놓고
아,
네.
불편하니까. 예.
이렇게 되니까 또 토의 언론들 또 안 썼나 싶기도 하고 우리나라보다 한 등급 차이도 아니고 두 등급이 차이가 나니까 어떡해.
그렇지. 이제 뭐 비교도 못 하는 거잖아. 일본 내에서는 어떻게 방송하고 있을까? 궁금해 죽겠네.
궁금하네. 네.
방송 안 하겠지.
네, 중국은 <laughs> 여기는 이제 선진국이었고요. 중국은 신흥국 쪽에 있습니다. 옆에 신흥국 중에는 1등급이 없어요. 신흥국이니까.
<laughs> 신흥국이니까.
신흥국이라고 해도 옛날 같으면 개발도상국 이런 느낌이죠. 자, 중립적인 말레이시아, 모리셔스, 버뮤다, 불가리아, 우루과이, 크로아티아, 폴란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하나도 안 부럽고요.
3등급이 다소 부정적. 중국, 러시아, 멕시코, 브라질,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칠레, 쿠웨이트, 태국 이렇게.
야, 쿠웨이트 빼고 인구 많고 돈 많은 나라는 여기 다 몰아놨네.
중국, 러시아, 이렇게 브라질 이렇게 다 있죠.
야, 깝깝하겠다 얘네들은.
네.
네, 일단 이 정도 되면 미국 돈 빌리기 힘들어요. 이제 3등급 되면.
그죠? 예.
결국 안 빌려주겠다는 얘기죠. 미국 입장에서 이제.
중국한테.
러시아, 중국, 뭐 멕시코는 어차피 밑에 깔려 있으니까 그렇지만 브라질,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나라들이 한때는 이 경제 대국으로 막 엄청 치고 올라갔던 나라들이잖아요.
네.
잘 살았던 나라들인데 이게 이제 완전히 다 꼬꾸라져 버리는 상황이 온 거고, 내가 보기에는 전망이 매우 앞으로도 어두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나라가 선진국 긍정적 1등급을 받았다. 상위 11개국에 들어갔다.
사실 이게 언론 관련된 품질 평가가 여기 들어있거든요.
네.
사회 분야 안에. 투명성 및 뭐 정보 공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을 수 있지만, 솔직히 언론과 공무원 청렴도만 어떻게 같이 이 안에서 뺐으면 우린 특등급이야 지금.
네. 네.
솔직히 우리가 1등급으로 분류된 것도 솔직히 독일 빼놓고는 별로 발전이 없는 나라들이야.
그렇죠. 네.
얘네들은 복지국가라 늘 1등급 나오는 애들인 거고.
그러네요. 덴마크, 스웨덴 이런 나라들.
네. 신흥공업국으로서 유일하게 유지되고 있는 그 국가는 한국하고 독일밖에 없는 건데, 내가 보기엔 독일보다 우리가 훨씬 나아 지금 상황에서.
그러네요.
네.
정말 이게 이런 거 나오면 옛날 같으면 막 광고하고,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1등
아휴,
야, 국경일 세워갖고 하루 쉬어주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정도 경사가 났으면?
칭찬해야죠, 이 정도면.
진짜 전 국민이 다 알아야 되는 건데 왜냐면 여러분 기억을 잘 떠올려 보세요. 무디스에서 신용평가 등급 1등급이라 떨어지면 온갖 뉴스에서 먼저 시작돼요.
막 그렇지.
우리나라 망했다.
국제신용평가 등급 무디스에서 우리나라의 신용평가 등급을 B- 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엄청 나오거든요.
뭐 이 국제 조달 임금 뭐라 그러지? 금리가 오르고 뭐 기업들 수출이 어려워지네, 뭐 환율이 오르네, 이 등급 상향이나 하향으로 이래갖고 뭐 국민 경제 안에서 성장률이 몇 프로가 빠지고 온갖 분석 자료들을 다 써내던 놈들이잖아.
다 나오는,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게 무슨 얘기인지는 몰라도 그 하향 조정되면 그 난리를 막 치면서 막 아휴, 그랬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우리 1등급 받았는데 왜 얘기 안 해?
지금 이재용 감옥 가니 신용도 올랐다는데요. 가기 전에 조사한 거예요.
<laughs>
너무 거기까지는 몰아넣지 맙시다.
아,
근데 아무튼 이거는 사실 작년도 기준으로 해갖고 이걸 뽑은 거잖아요.
네.
1월 달에 대한민국 경제는 더 화려합니다, 지금.
네.
방역도 완벽하게 잡았잖아, 이제.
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국가별 무디스 신용 등급이 있어요. 여기에는 A, AAA, A1에서 A3까지 뭐 2등급 뭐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2등급에서 홍콩하고 똑같습니다. 홍콩, 한국, 프랑스, 버뮤다, 영국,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7 이렇게까지 똑같고 일본은 더 밑에예요. A1이에요. 예.
결과적으로 이제 이거 기사 좀 늘어나잖아요.
5에서 7등급 사이입니다. 일본은. 예.
그럼 또 극우 애들이 무디스에 뇌물 줬다고.
<laughs> 우리나라.
돈 줘서 등급 올렸다고. 이 기사 납니다, 또.
아니 그럼 일본은 왜 돈을 안 주고 그래?
이거
어? 무디스에 돈을 줘야지.
코로나 때문에 바빠갖고 못 줬나 보지.
<laughs> 이게 뭐야?
사실 돈 주고 올렸으면 중국이 제일 쉽게 올리죠.
아이 진짜.
아, 진짜.
하여튼 그런 기사가
진짜 어떻게 하나도 안 쓰냐? 그 경제 전문지만 쓰고.
진짜 잘 못 찾아요. 경제지도 잘 안 써요.
어?
보면 경제지 제가 한번 봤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경제지 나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근데 지금 조선 비즈에서만 나온 거죠.
아니 근데 뭐 일면에 한겨레도 있기는 있는데 막 이렇게 막 대대적으로 쓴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기사들도 인터넷에 나온 기사들도 되게 간단하게 써놨어요. 그리고 경제지는 보니까 이재용 지금 거의 경제지들 울고 있더만. <laughs> 내가 진짜 어,
우리 최고 존엄이신 이재용님께서 2년 우리
우리 광고주가 지금 들어가셔서 우리 올해 다
너무.
뭐가 중요해?
죽었네.
이분이 나오셔야 되는데 이분 때문에 우리나라 망하게 생겼네.
근데 정작 이재용 들어간 다음에 주식 올랐다는 얘기 또 없어.
이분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하여튼 나 너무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진짜.
그러니까. 아니 한때 삼성전자가 뭐 우리나라 광고 시장에 뭐 70%를 혼자서 다 차지를 하는 그런 말들도 있긴 있었어요.
응, 응. 아, 참.
아,
너무 웃겨.
근데 요새는 삼성도 거의 광고 안 해. 이게 갤럭시 신제품 나온 거 20일 나온 거 말고는 거의 옛날처럼 뭐 이미지 광고, 뭐 삼성생명 이런 광고 전혀 안
음.
그냥 안 해.
하더라고.
응.
종편에 많이 갑니다.
아, 진짜, 와, 우리가 종편을 안 봐서 모르는 거야.
종편에서 아, 안 봐서 그렇죠.
우리가 종편 안 봐서 몰랐구나.
제가 그 전에 저 민언련에 있을 때 이렇게 종편 그 하는 모니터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어, 너무 극한 직업이다.
그분들이 종편 메인 뉴스를 봐요.
어,
그러면은 핸드폰이 뭐가 하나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꼭 기사가 똑같아 거의. 그 기자가 나와가지고 삼성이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올해 뭐 핸드폰을 발표했습니다 하면서 핸드폰을 시연을 해줘요. 그러면서 뭐 기술이 들어갔고 이래서 막 기술처럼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종편에서 거의 똑같이 그렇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구성이 똑같아요. 그거는 뭐냐면 삼성에서 보내준 대로 방송을 냈다는 겁니다.
그니까,
예. 그런 광고들이 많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방송사의 어떤 제작 자율성이라는 건 없는 거야, 애초에.
예. 종편에 있어, 종편에. 그렇죠.
그냥 삼성님께서 다 만들어 주신 대로 저희 AAA 받아서 그대로, 예, 고스란히, 예.
어. 그런데 많이 갑니다. 네.
어.
네. 그런데 조만간 줄지 않을까.
음.
사실 삼성 입장에서는 이 오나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뭐 이 광고를 그렇다고 신나게 광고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무슨 그 조기 개양한 뭐 이런 걸 내보낼 수도 없는
신났다고 광고할 순 없잖아.
눈물 흘릴 수도 없는 거고.
거고, 눈물 흘릴 수도 없는 거고, 참 그 홍보하는 입장에서 애매할 거예요. 네.
네.
뒤에선 다 웃고 있는데, 야, 이재용 들어갔어. 아, 속이 시원해, 막.
그러니까 막 그럴 거냐. 아, 요때 좀 실적이 떨어져야 되는데, 야, 주가도 오르고 수출은 더 잘 돼.
네. 음.
큰일 났다.
어떡하지? 막 큰일 났다.
<laughs>
막 이러는 거지.
근데 뭐 경제지에서는 뭐 지금 옥중 경영도 힘들다 뭐 하여튼 온갖 걱정을 다 해가 제가 그거를 좀
아, 그냥 니들 월급 걱정이나 해. 월급도 제대로 못 받으면서 니들 왜 그러니?
그래서 경제지 그거를 좀 추리려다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대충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경제지 상황이 지금 모두 이재용 걱정으로 다 도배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없는 것들이 박근혜 불쌍하다고 그러고 어떻게 사냐고 그러고. 아니 본인들 인생이나 걱정하세요.
네.
본인들 인생이 더 불쌍해.
아니, 지금 내가 병보석 얘기하자마자 박근혜 씨 또 그
네.
그 확진자고 밀접
코로나 밀접, 아니, 독방에 있는 분이 코로나 감염자와 무슨 밀접 접촉이야? 네.
나오면 더 위험해요.
그냥 거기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laughs> 나오면 코로나 더 위험해.
그냥 거기 계세요.
네.
그냥 거기 계세요. 병원도 가지 마. 병원이 제일 위험해.
네.
이번 주에 이제 그 기존에 있는 드라마 미니 시리즈들이 몇 개가 끝나요. 새 드라마 곧 시작되거든요. 네. 아마 종편도 그렇고 TVN도 그렇고 JTBC도 그렇고 새 드라마들이 시작되는데 절묘한 순간에 나오시겠네요.
아이고. 네. 네. 그냥 저기
근데 확진도 아니고 확진자 접촉 때문에 병원에서 빼준다면 이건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응.
진짜 너무한 거죠.
예.
네. 어쨌든 우리나라는 1등급 긍정적이다. 1등급을 받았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문재인 대통령이 세계 경제 포럼에 특별회의에 초청이 돼가지고 참석한다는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7일에 화상으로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 WEF의 한국 특별회의에 참가해서 기조연설을 합니다. 이 WEF가 매년 1월 말에 개최되는 연례회의, 그러니까 다보스 포럼, 이거를 국제 방역 상황 등을 고려해서 5월로 싱가포르에서 하기로 연기를 했는데요. 이제 올해는 다보스 아젠다 주간이라고 해가지고 1월 25일부터 29일까지 행사로 치러집니다. 이 문 대통령 참석은 세계경제포럼의 초청을 받아서 이제 결정이 된 건데, 이번에 초청받은 사람들을 보면 문 대통령, 시진핑 주석, 그 다음에 메르켈 독일 총리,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뭐 이렇게 해가지고 10여 개국 정상이 오는데요. 참석을 하는데 그 10여 개국 정상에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도 초청 명단에 포함이 됐다 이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시진핑 아파서 못 오고 독일 총리 끝났으니까 불참할 가능성도 있고
근데 1월 25일에서 29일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남는다고 시진핑이? 아무튼 이거는 내가 알기로 저기 아니에요?
네.
그 비대면?
그렇죠.
네, 화상이기 때문에
화상이요.
네.
지난번 그 손 안 움직이던 그 시진핑님.
아, 그 시진핑님?
예.
에이, 얼굴
예.
<laughs>
탱탱하고 피부주름 하나 없던 빵끝 웃으시던 그분.
예. 네, 손 절대 안 움직이는, 예.
좀 젊어진 것 같은 느낌의.
그 시진핑님.
그러네. 그거 갈 수 있는데 이 기사에 빠진 게 뭔 줄 알아요?
예.
뭡니까?
아, 들긴 들었는데 기조연설을 한다는 거야. 기조연설.
기조연설이죠. 네.
기조연설을 한다는 거는 제일 중요한 사람인 거야. 제일 주목받는 사람인 거야. 지금 이 사람들이 우리 대통령한테 뭘 기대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보기엔 100% 방역 관련된
맞습니다.
뭐 어떤 지원이라든지 어떤 규칙, 이와 관련된 어떤 백신 공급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협조를 요구할 거예요.
네, 청와대 페이스북을 한번 읽어볼게요.
세계경제포럼은 초청장에서 한국이 코로나19 방역과 경제 분야에서 모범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한국판 뉴딜 정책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반영하고 지속 가능성과 사회 안전망 구축 및 기후변화 대응까지 내실 있게 포괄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한국특별회의에서 WEF 회원사 등 국제 여론 주도층을 대상으로 글로벌 보건 및 경제위기 대응 등을 주제로 기조 연설을 한 뒤 주요 글로벌 기업 CEO들과 질의응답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네.
얼마나 많은 CEO들이 우리 대통령하고 얘기를 해보고 싶어 하겠어요.
네.
왜냐하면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코로나19 터지기 전에 우리 대통령이 이제 해외에 뭐 어떤 회의나 이런 거에 참석을 하시면은 정말 많은 나라의 정상들이 미리 문재인 대통령하고 제발 양자 정상회담 하고 싶다라고 신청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인기 엄청 많았잖아요.
줄을 계속 섰는데 결국은 못 만나고 돌아가는 분들도 엄청 많았거든요. 예.
우리도 선별해서 만나줘야 되고요. 네.
아, 그리고 지금 댓글에서 스가는 없냐고 했는데 없습니다. <laughs> 스가 없어요.
<laughs>
스가하고 바이든 없어요. 네, 지금 이런 데 신경 쓸 타임이 아니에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다뤄질 주제가 지속 가능하고 복원력 있는 경제 체제 구축, 그 다음에 책임 있는 산업 전환 및 성장, 글로벌 공공재 보호, 4차 산업혁명 활용, 국제 및 지역 협력 강화, 이런 게 주제로 다뤄질 거라고 합니다. 네.
뭐 국뽕을 좀만 또 보태자면 우리가 경제 규모를 이탈리아를 뛰어넘은 것뿐만 아니라 총 GDP도 10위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이 총 GDP는 인구수에 관련 없이 이게 총 생산인 거잖아요. 우리 인구 5천만 명 좀 넘는 수준인 건데 몇 억씩 되는 이런 국가들을 제끼고 우리가 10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21년에 그동안 우리가 7, 80년대나 한번 달성해 봤을 만한 4% 5% 이상의 고도 성장을
아, 성장률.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방역만 잘 꺼내면요, 이거 터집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3.2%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 이상일 거로 보는 거죠, 나는.
그 이상으로.
네. 원래 작년에 뭐라고, 난 지금 작년도 결과 나오기만 바라고 있어. 작년도에 다 마이너스 3%다, 마이너스 뭐 1%다 했을 때 아니다, 똔똔이 이상 한다라고 제가 1년 내내 주장했거든요.
마이너스. 응. 아니, 근데 지금 코로나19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전 세계에서 뭐 마이너스 20%까지 빠진 데도 있어요.
그럼 27% 막 이렇게 빠진 데가 수두룩해요.
맞아요. 예.
수두룩해요.
그런 애들 전부 다 국채 발행해갖고 돈으로 메꾸고 있다 보니까 세계에 돈이 헐어져가지고 한국 돈이 지금 너무 값이 나가서 환율이 나 무서워.
그래서
나 900원대 갈 것 같아 이러다가.
그러니까 국제 그 IMF에서 그래도 한국은 마이너스 1%대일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또 우리나라 언론이 어떻게 왜 오도하는지 아세요? 다른 나라 얘기는 안 쓰고 한국 마이너스 1% 성장률, 마이너스 성장률 이러면서 이지랄을 떨었다고 이 미치게이들이.
우리나라만.
1%가 세계 1위야.
예.
물론 중국은 뭐 플러스 13% 이렇게 개구라를 치는데,
아,
13?
에이, 어디서 개구라를 진짜 누가 봐도 개구라를.
예.
올해 13% 하시겠대.
아, 그래, 예상이 그런 거죠?
아, 예상.
예상이. 아니 근데
올해, 올해.
아, 예상은 누가 못해.
중국이 꿈을 꾸면 이루어져.
응.
보고서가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중국은 일단 보고서를 써놓고 경제를 거기다 맞춰버리는 국가이기 때문에 시진핑이 13%를 하겠다 그러면
아, 대단한데? 어,
하는 거야.
하는 거야.
13% 돼야 되는
어,
하지만 니들만 믿어.
거지.
우리는 안 믿어. 전 세계에서 이 G10 안에 들어있는 GDP 10위 안에 있는 국가 중에 지금 우리가 5% 성장을 많이 해내잖아요. 그럼 내년에 우리 8위나 7위까지도 갈 수 있어요.
어, 5%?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네.
이 코로나만 잘 이겨내면.
네.
지금 1년 동안에 파생 상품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음,
팔 수 있는 게. 지금 쟤네들이 문 닫고 있어서 못 사갈 뿐이지 쟤들이 주세요 주세요 하고 있는 나라들이 지금 줄을 서 있고요.
음,
음.
옛날처럼 우리가 이제 저가로 승부를 안 보기 때문에 환율이 1,000원대로 내려가도 쉽게 말하면 우리가 가격을 더 올려서 팝니다.
아,
물건값을 올려서 환율 리스크를 우리가 안 안고 저쪽한테 뒤집어 씌우면서 팔 수 있어요. 그러면 환차익에서 얻어지는 수익까지 나중에 포괄하게 되면 우리 5% 이상 갑니다. 성장률.
음,
걱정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영국 키키 제품들을 본격적으로 광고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이버에 영국 키키라고 치셔야 접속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굉장히 다양한 종류 식품들이 있어요.
영국 키키.
네, 5개 브런치에 한 120개 정도 제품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제일 주종으로 있는 게 레시틴이나 MSM, 식이유황, 그리고 차전자피 뭐 이런 것들.
음.
MSM 안에는 비타민 D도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배송지 적고 주소 적으면서 밑에 보면 요청사항, 거기다 송작가 TV만 쓰시면 2개를 시켰는데 3개가 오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음. 사이트를 어디로 들어가야
그러니까
어느
될지.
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사이트로 들어?
가급적이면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하시는 게
네이버 페이로.
혼선 없이 빨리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2 플러스 1 기간이 언제까지냐고 박희아라 님이.
송작가 맘대로죠.
헐.
구매 인증을 하시는 분한테는 남아있는 피땀 눈물 화장품 세트들을 풀어드리기로 네, 약속을 드렸습니다.
음,
걱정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댓글에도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참 경쟁률이 성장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삶을 좀 들여다보면은 편차가 좀 커요. 타격이 별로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유독 타격을 좀 크게 받는 분들은 이상하다.
그렇죠.
경쟁가 이렇게 성장을 하는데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지금 당연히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 많아지셨어요. 근데 이런 비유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라 박근혜가 또는 이명박이 대통령이었으면 지금
우리 코로나 최악이었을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지금 힘들잖아요. 지금도 가뜩이나 힘든데 그 밑으로 더 정말 땅을 파고 들어갈 정도로 힘들어졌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왜 소름이 확 끼치는 거 있잖아요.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여기 없었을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예, 저는 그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을까라는.
예,
아마 이런 그 방송을 하고 있고 이걸 듣고 있을 여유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아,
우리가.
그렇죠.
진짜로, 진짜로.
살기 위해서.
네, 우리 삶이 완전히 파괴됐을 거고,
살기 위해서.
음,
이렇게 진짜 정상적으로 와이파이 터지고 컴퓨터 인터넷 연결되고 전력 받아가면서 이렇게 나름의 방송의 여유를 가지고 이 시간에 지금 6,000분이 넘는 분이 봐줄 수 있는 이런 여유가 없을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대란이라고 얘기할 게 우리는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전기 대란이 일어나거나 인터넷 대란이 일어나거나 또는 아, 진짜로 예, 그 물품 대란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언론에서만 얘기한 거죠, 그거는. 예. 음.
사실은 그런 것들이 충분히 올 수 있는 상황이었고 다른 나라는 그런 것들이 이미 어마어마무시하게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피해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우리가 생각하는 유럽도 인터넷 대란이 벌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상 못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생각해보면 지난 1년간 그런 대란이라고 할 만한 거 우리 삶에서 진짜 사소하게 늘 당연한 듯이 우리가 누리고 살았던 것들에 있어서 불편을 요만큼도 느낀 게 없어요. 생각해보면. 음.
네, 그리고 저기 한겨레 오늘 일면에 보면 무디스의 크리스티안 드 구즈만 한국 담당 이사하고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뭐 채무가 증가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또 거기 낚시 걸었구나. <clears throat> 한국 경제지표 나쁘죠? 지금 채무 겁나게 늘었는데.
아,
이러고 질문했군요.
네, 그렇게 얘기했는데 한국을 포함한 선진국들은 풍부한 자금력 바탕으로 신흥국에 비해서 부채 감당 여력이 있다. 그리고 다른 선진국들이 한국보다 경제가 위축되면서 부채 비율이 상대적으로 더 악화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나라는 딴 나라보다 훨씬 낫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사실은 기사도 잘 안 나오잖아요. 하도 망했다 망했다 했는데 다 팩트체크가 되니까 요런 기사도 안 나오고 아무튼
음, 음.
아니요, 외신이 진실이야.
무디스 기사도 안 나오는 게 너무 참.
내신은 다 왜곡이고, 이거 외자가 이런 데 들어가니까 굉장히 왜곡이 기분 나쁜.
네. 왜곡. 안 좋은 거 있잖아요. 왜?